오늘은 공격형 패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공격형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해를 해야 돼요. 말 그대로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공격형이라는 건 뭐다? 올라가고 있는 것을 뜻해요. 상승은 해요. 상승은 하는데 뭐예요? 공격형 패턴은 매집 패턴이죠. 공격형 패턴은 어느 자리에서 나오냐면은 1번이 있고 2번이 있는 상태에서 3번이 나왔는데 여기서 슈팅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올라가요. 이런 경우가 많아요. 이래가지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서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면 이걸 뭐라 그래요? 국자형 패턴이라고 그러죠. 이런 국자형 패턴이 나오기 전에 만들어지는 요 구간, 상승으로 올라가는 박스권을 만드는 이 구간을 갖다가 우리 뭐라고 한다? 공격형 패턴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딱 3번 자리에 들어갔어요. 1번, 2번, 3번 자리가 나와서 여기서 타점을 잡고 들어갔는데 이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네. 주가가 급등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갔더니 주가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추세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익절은 못하겠고 상승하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익절은 못하는데 수익은 그렇게 커지지 않아요. 시간은 오래 걸려요. 짜증납니다. 그런 패턴을 공격형 패턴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 패턴을 이용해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상향 추세를 타잖아요. 추세를 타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미 1번과 2번이 병행돼 가지고 어느 정도 매집이 있는 상태에서 추세를 타는 거니까 이 추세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주가가 올라왔다가 빠졌을 때 여기 빠지는 이런 자리마다 다 타점이 될 수 있다. 이런 자리들이 다 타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공격형 패턴으로 올라가는 주가들 중에서 간혹 가다가 상한가 치는 애들이 있어요. 1번, 2번, 3번 정도 만들어주고 여기서 상한가 가요. 그래놓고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면 또 상한가 가요. 이런 식으로 공격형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대표적인 예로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에센테크라고, 여기서 보시면 제가 매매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에요. 주가가 1번, 2번 횡보하고 3번 지지받고 슈팅을 주죠. 근데 어떻게 올라가요? 여기서 공격형 패턴을 만들죠. 이런 식으로 주가를 한번 쏘고 지지받고 상한가 가고 지지받고 상한가 가고 지지받아요. 상한가 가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매매를 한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상한가 먹었어요. 들어갈 때마다 상한가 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주식은 들어가서 기다리면 상한가를 가구나. 올라갈 때는 상한가를 가는구나. 이상한 그게 또 머릿속에 박혀가지고 초반에는 원래 그렇게 먹는 건 줄 알았어요. 상한가가 나오니까 들어갈 때마다 기가 막히죠. 요런 게 공격형 패턴이다. 근데 이거를 갖다가 상승 추세를 단번에 이런 식으로 뚫어버리면 바로 급등이 나와요. 이미 이전에 1번, 2번 구간이 나오면서 매집 패턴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3번 자리가 나오고 추세를 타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부분 골파기가 나오거든요. 골파기가 나오는데 골파기가 안 나오고 오히려 뚫어버린다면 바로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1번, 2번, 공격형 패턴 이후 추세 뚫고 상승이 나오죠. 이런 패턴들이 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얘는 공격형 패턴을 만들고 골파기가 나오는 패턴이 아니라 올라가는 패턴이라는 거죠. 이 종목 자체는 여기서도 1번, 2번, 3번 자리가 나오고 공격형 패턴을 만들어요. 이 자리에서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패턴을 만들죠. 근데 이 구간에서 떨어질 때 매수, 떨어질 때 매수, 떨어질 때 매수 하면 급등이 나오죠. 종목 자체가 패턴이 이래요. 제가 에스엔테크도 이전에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 종목은 원래 떨어지면 급등이 나오는 차트다. 떨어지면 급등이 나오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그냥 저점에 대이거나 이평선에 대이면 그냥 매수하시면 된다. 했던 종목이에요. 그냥 사면 된다고. 사면 되고, 사면 되고, 사면 되고, 사면 되고, 사면 되고 계속 했던 종목이죠. 그냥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셔라. 그냥 주우면 된다. 급등할 때까지. 그랬던 종목이고. 이것도 같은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것도 뚫어버렸죠. 1번, 2번 골파기 나오고 3번 나온 이래로 추세가 상방으로 어떻게 돼요? 공격형 패턴을 만들어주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를 뚫으니까 뭐가 나와요? 추세 등불이 나오죠. 전체적인 상승 매집 패턴을 뚫어버리니까 중요하게 힘이 터지는 자리고 이 구간을 올라가면서 급등이 나오는 자리죠. 추세가 바뀌는 자리. 여기서 뭐가 나온다? 등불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추세가 나오고 돌파가 나오면은 급등이 나옵니다. 골파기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추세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이런 식으로. 최근에는 추세가 또 많이 나왔네요. 아톤도 지금 보시면 얘는 이제 골파기가 나왔죠. 1번, 2번 구간 이후에 상승하면서 공격형 패턴을 만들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공격형 패턴을 만드는데 추세를 돌파를 못하다 보니까 골파기가 나오죠. 골파기가 나오고 지지받고 안착하면 여기 타점이죠. 슈팅. 공격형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 와중에 그 구간에서 타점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격형 패턴이 끝나고 나서 타점을 잡을 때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공격형 패턴이 중요하다. 엄청 중요합니다. 급등이 나오니까. 여기서도 보시면은 여기서 박스 만들고 박스 만들죠. 이게 뭐예요? 박스 만들고 박스 만드는 게 뭐다? 상승 추세 박스죠. 이런 식으로 박스가 되는 거예요. 올라가고 있는 방향성에서 박스. 이 구간을 뚫었을 때 급등. 딱 등불 떠죠. 여기서. 최근에는 저 박스 이후에 급등이 나오네 다. 자, 여기서도 원래 이렇게 공격형 패턴이 나오면 원래 보통 골파기가 많이 나와요. 골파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급등을 좀 많이 했네요. 중요한 건 뭐예요? 공격형 패턴으로 세력 입장에서 매집이 덜 된 게 아니라 덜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공격형 패턴이라는 것보다 매집 구간이다. 그러니까 세력들 입장에서는 수익 실현하는 구간이 아니다. 그러니까 공격형 패턴이 나오면 뭐가 있다? 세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내가 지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종목이 뭐가 있다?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이 있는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은 뭐가 돼요? 다음번에 확실하게 지지를 받고 돌파가 나왔을 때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죠.
심텍홀딩스도 보시면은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상승 박스를 만들잖아요. 그쵸? 상승 박스를 만들고 위로 올라갔을 때 이런 구간을 돌파를 하다 실패했죠. 실패하니까 골파기 나오고 다시 지지받고 올리죠. 이런 식으로. 원래는 골파기가 많이 나와요. 플레이위드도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반등 나오고 있잖아요. 1번, 2번 구간에서 매집봉 한번 나오고 돌파해서 안착하면서 뭐 만들었어요? 공격형 패턴 만들었죠. 공격형 패턴 이후에 국자 패턴 만들었죠. 국자 패턴 만들고 지금 돌파를 했죠. 여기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 구간 때 지지받고 안착한다면은 얘는 단기 급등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이 가능한 위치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단타 가능하겠죠. 화일약품, 얘가 여기서 지금 올라가면서 공격형 패턴을 만드는데 보세요. 얘가 상한가를 쳐요. 저점에서 잡으면 상한가, 저점에서 잡으면 날아가죠. 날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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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뭐다? 이게 지금 우리가 먹었을 때 추세가 엄청난데 50%짜리예요. 이게 바닥에서 봤을 때 50%짜리 매집이란 말이에요. 공격형 매집, 그것도 우상향. 이 종목이 여기서 지금 주가가 빠져버리거든요. 이렇게 골파기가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이거 들어 올렸을 때 이거 잘 보라 그랬죠. 화일약품. 여기 올라왔을 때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한번 했었는데 이거는 무조건 매집이 있는 종목이다. 요 구간에서 이제 제가 블로그를 썼던 종목이에요. 이거 무조건 매집이 있는 종목이고 이 종목은 한번 올라갈 때 대시세 날 것이다. 그리고 예전에 한참 제약주들이 핫했을 때 이 종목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올라가면 인정이다. 많이 올라갔고 제가 봤을 때 지금 또한 공격형 패턴이에요. 약간 여기서 무너지긴 했어도 여기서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 급등이라기보다는 이런 추세적인 면에서 올라가는 게 좀 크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왜 빠졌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빠져서 저항대 맞고 이탈하는 흔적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얘가 추세가 어느 정도 한 요 정도? 지금 거의 근처까지 왔네요. 요런 자리 근처에서 혹시나 얘가 반등이 나와서 다시 한번 매집 형태를 그려준다면은 이거는 좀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제 본전 줬거든요. 전체적인 추세도 우상향 관점으로 올라가고 있는 자리라서 어느 정도 지금 바닥을 찍었을 때 지지만 충분히 해준다면은 다음번에 대시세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네오위즈도 보시면은 제가 이것도 예전에 설명을 한번 했던 거예요. 얘도 지금 보시면 1번, 2번, 3번 그리면서 여기서 공격형 패턴 그리고 골파기 이후에 지지받고 슈팅 줬는데 여기서도 또 한번 상승 추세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는 이제 급등을 해야 되는 자리인데 제가 이거는 여기 유튜브 말고 아프리카TV 그 구독하기 회원분들 종목으로 뽑아드린 종목이었어요. 올라가는 종목이었고 여기서 추세를 탔었던 종목인데 이 종목이 갑자기 여기서 골파기를 해요. 골파기를 하고 여기서 지지를 받으니까 주가가 어떻게 돼요? 이 구간에서 주가가 슈팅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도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다.